안 좋아요? 놀, 놀자, 쉬자, 먹자. 세상은 넓고 먹을 거는 많아요. 지구촌 구석구석을 누비면서 먹을 것. 베트남, 오사카. 내가 또 시청자 여러분, 이부 들어가기 앞서 유일하게 유럽을 몇 개국 갔다 온, 이제 겨우 한국어가 습관이 돼 석 달 내가 다녀왔잖아. 발음을 교정하는데 굉장히 애먹었어. 그래서 내가 운은 당기고 코드는 당기는 거라고 했잖아요. 내가 유럽에서 살다가 온 게 영, 말이 안 나오더라고. 한국에 내리니까 석 달 있다 왔. 택시를 탔는데 어디로 모실까요 하는데 음? <laughs> 말이 안. 그래서 이제 겨우 혀 교정했어요. 삼 년 지난 지금. 석 달, 솔직히 석 달 조금 못 있었어요. 뉴저지, 맨하탄, 뉴욕 다 똑같은 동네예요. <laughs> 여러 군데 다닌 게 아니라 그 동네예요. 그 다음에 어디고? 어, 캐나다의 밴쿠버, 코키틀람, 다운타운, 리치먼드 이런데. 근데 옆 동네예요. <laughs> 조그마한 동네. 그 다음에 오사카, 교토 여기는 패키지로 다녀왔어요. 그 유일하게 동서양의 문물을 접한 몽타주 괜찮은 비주얼 괜찮은 도인이래. 그런데 십 년 한 거 치고 유튜브 육천사백 명 내 혼자다? 그거 따지고 보면 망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안 눌러준다. 내가 있어 보인다나? 그래서 안 눌러준다. 우리 간식 먹죠, 평소에. 네. 내가 간식 먹다가 지금 죽을 판이에요. 간식은 말 그대로 조금씩 먹는 이런 음식이어야 되는데 어제 열여덟 명이 어묵 팔십 개, 찐빵, 찐빵 오십 개 먹었다? 오늘은 순대, 순대 육십 인분하고 <laughs> 라면 스물여섯 개 끓였다? 열여덟 명. 이러다 죽을 것 같아. 먹다가 일중씩 하는데 내가 <laughs> 그마가 와서 저분이 오늘 어떻게 하겠습니까? 핫도그를 사왔는데 그래도 성의를 봐서 한 개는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또 내려간다. 내일 되면 어묵, 모레 되면 피자. 이건 간식이, 뭐, 공포가 느껴져요. 그 시간. 간식이 아니, 뭐라고 얘기하면 차라리 밥을 먹자고 하더라고. 이러다가 살이 쪄서 열반할 수도 있다. 죽을 수도. 그래서 조금 조율이 필요해요. 시청자분들도 공부 등록할 때 그거는 각오하고 오셔야 돼요. 제가 백 일 안에 졸업할 동안에 여성분들은 팔 킬로그램 정도는 책임지고 찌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힘으로, 그 에너지로 엄청 내 소원이 지투 남북통일에 기여하는 거예요. 제가 앞에 유튜브에 찍어놨죠. 앞에 남북통일 정상회담 할 때 또 칠십 주년 민족광복 고척돔 개장기념 천도제 진행한 유일한 도인입니다. 그리고 아셈회의도 우리나라의 코엑스몰하고 해운대에서 동백섬 두 번 했는데 코엑스몰은 제가 조력자로 혁혁한 설계를 했던 설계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십 분에 왜 상담료를 삼백삼십삼만 원을 받는지 아직은 여러분들이 제가 숨어있는 은자라서 잘 몰라요. 저는 지금도 지리산 변방의 변두리에서 조그만한 구멍가게 몇 개 운영하고 있지만 제 원래 직업이 어제도 모 문학회 회장님이 상림에서 워킹하다가 찻집에서 잠깐 만났는데 명함을 주니까 제 명함을 받고 아무 말씀을 안 하더라고요. 제 명함에는 시청자 여러분 블랙에다가 황금색으로 정치 컨설턴트 전화번호도 없습니다. 거기에 이름도 없습니다. 뒤로 돌려야 기업 컨설턴트 노천 이래가 딱 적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적혀 있고. 그래서 컨설턴트라는 말은 제 직업입니다. 제 직업이에요. 여기다가 기업을 붙이면 기업 컨설턴트, 정치를 붙이면 정치 컨설턴트, 이 두 파트만 제가 맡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상할 때 다음 대권 주자들 이렇게 하면 이해하실 수 있죠. 네. 단어, 명사 단어만, 대권 이런 거. 그 대권 주자의 다음 대권 주자에 저 안 만난 사람이 있으면 저는 짝퉁 도인입니다. 다음 모든 이들이 제 클라이언트처럼 방대한 인적 네트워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컨설턴트라는 말은 정치 컨설턴트는 육 그램짜리 배지 달고 이런데 제가 이름 빌려주고 그런 도인 아닙니다. 오로지 president만 만드는데 제 이름을 빌려주는 할애하는 그 제 직업이에요. 절대 잘난 척하는 거 아니에요. 아셈의 동백섬하고 그 코엑스몰에서 한 거, 코엑스몰에서 한 건 아니에요. 코엑스 건물도 생기고 코엑스 아파트도 생기고 쇼핑몰도 생기고 한 건 사실이지만 거기에 구체적인 얘기는 생략하고 제가 조력자로 설계하고 이랬던 건 주지의 사실입니다. 역사로의. 그래서 기업 컨설턴트라면 일 조가 넘는 거 있죠. 조가 넘는 거. 이런 거 제가 몇 작품이 있습니다. 이름만 되면 요 다 끄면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름만 되면. 근데 클라이언트 때문에 사명은 말할 수가 없어요. 클라이언트들 때문에. 그러니까 조가 남는 거 이런 거 제가 맡아서 잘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젊은 인재들이 아직까지 저에 대해서는 모르지 않습니까? 네. 아, 저 양반 진짜 잘난 양반이라고. 이거를 자찬이라고 하거든. 저는 이런 거 너무나 잘해요. 제 자랑을. 왜냐면 잘났으니까. 네. 맞습니다. 띵띵띠리리리리리린 가짜 오케, 오케스트라. 그게 가라오케입니다. 조용필 시대 때는 돌아와요. 무슨 그때는 가라오케, 그 다음에 단란주점, 그 다음에 노래방 시대가 열립니다. 어디에서? 디디디딘 부산에서. 제가 건달짓 할 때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전 전과도 많고 삼청교육대도 끌려가고 죽을 병도 걸리고 건달짓도 심하게 합니다. 그리고 선방에 무문간에 자물통 잠가놓고 선방에 승려로도 살아봤고, 노래방을 제가 만듭니다. 대한민국의 노래방을. 그리고 찜질방은 저 친구 지금 촬영 감독 친오빠가 만듭니다. 제 수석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노래방 문화와 문명을 이게 풍류 문화라고 합니다. 그 풍류 문화는 우주가 생긴 이래로 지금 현 세계까지 하나의 물결이 있습니다. 그걸 질서라고 해요. 그 물결 중에 영원히 영원히 변하지 않는 본질이 있습니다. 그게 바람이에요. 바람. 핵폭발이 터지든 핵폭풍이 불든 태초부터 지금까지 멈추지 않는 생명의 본질이 있다고. 그게 바람이라고. 이게 풍자입니다. 바람 풍자. 이게 생명입니다. 이거는 이비에스에서 노자와 이십일 세기의 도올 선생님이 해박한 강연으로 예쁘게 다듬어 주신 적이 있거든. 풍. 풍은 생명입니다. 류는 흐름이고 풍류. 그래서 옛부터 우리나라에는 끼로, 끼, 끼와 놀이 문화로, 신명 문화로 거룩한 놀이가 있었다고. 이름하여 현묘지도. 생명의 원활함과 순환을 도와주는 놀이가 있었다고. 생명에. 그걸 우리는 풍류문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풍류문화의 결정판이 싸이의 강남스타일이고 비티에스가 유럽에 가서 싹쓸이를 해버리는 이유입니다. 왜요? 우리나라 지도로 치면 좀 애매해요. 이렇게 해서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하면 요게, 요게 반똥 나가고 요렇게 캄차카가 요렇게 있거든. 요게 일본이 있고. 우리나라가 궤로 치면 젊은 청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유럽이나 아시아 계열의 유럽인들이 섞인 모로코나 요런데, 아프리카도 되면서 유럽도 되는, 그 다음에 이집트 이런데, 요런 데서 풍류 문화가 어떤 식으로 재현이 되고 실현이 되냐면 비티에스를 좋아하는 군집들, 무리들이 젊은 소녀들입니다. 그게 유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은 한국어 열풍이 불고 풍류 문화의 극에 달해서 완전히 끝장판. 그래서 문화의 끝이 노는 겁니다. 신명나게. 그래서 쿵짝쿵짝 쿵짝쿵짝 이들이 가서 문화사절단이 되어서 젊은 소녀들이 젊은 청년들하고 궁합이 잘 맞아 떨어져서 위대한 팬덤을 형성하는 거예요. 이 젊은 친구들이 밀어주는 신명문화, 그것이 한류의 끝장이에요. 이것이 지금 여러분들하고 여러분 삶하고 맞닿아 있다고. 하나의 어긋남도 없이 비티에스가 여러분 삶하고 맞닿아 있다고. 그래서 방탄소년단이 이제는 서른 살이 다 돼갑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을 대신할 수 있는 완벽한 엔터 무장한 그런 끼로 무장한 슈퍼스타들이 또 트레이닝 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컨설턴터는 터너가 엔터입니다. 엔터. 엔터. 그래서 엔터라는 건 끼로 무장한, 그리고 끼를 활용할 줄 아는, 그러니까 슈퍼스타들 엔터. 그리고 컨설팅입니다. 컨설팅. 그래서 컨설팅과 엔터를 합친 말이 컨설턴터예요. 우리나라에 제가 딱 한 명 있습니다. 일 호. 그 직업을 정할 때 이런 거 하셔야 돼요. 틈새 시장. 아무도 따라하지 못하는 거. 그래서 제 스펙과 약력을 조금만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면 여러분들은 함부로 다리 못 폅니다. 다리 펴는데 저한테 아니 다리 펴셔도 됩니다. 예, 괜찮아요. 예, 너무 말이 그렇다는 거죠. 말이 그렇다는 거죠. 괜찮아요. 불편하시면 얼마나 지대도 좋아요. 힘들면 누워도 됩니다. 예, 욕만 하지 마세요. 저한테 욕만. 하도 욕을 많이 들어. 안 해도 배불러. 예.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젊었던 영부인이 누구게요? 가장 아름다운 마릴린 먼로처럼 예뻤던 에바 페론입니다. 요 방송에서는 말 못해요. 절대로 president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명박 씨가 세조대왕의 화신이거든. 박근혜가 측천무의 화신이고, 이제 그분들은 진언해니까 말씀 올려도 되고, 지금은 내가 클라이언트로 연결된 분들은 못해요. 그들은 다 화신들이거든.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아, 그 전에 우리나라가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이 세상에서. 돈입니다. 돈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머니. 그래서 이거를 가장 very 아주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누구예요? 아주머니예요. 그런데 아주머니가 많아야 되는데 뽀글이 파마하고 어신병 투쟁에 손에 주부 습진 걸리고, 우리나라만큼 신명 좋아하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엄마가 이미 구신이 돼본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엄마 학원비 좀. 엄마 눈 쳐다봐. 니 눈 만나라. 니 죽고 나 죽는다. 엄마 눈 쳐다보라 했다. 안 봅니다. 모든 딸들은 엄마가 귀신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러면서 귀신을 속이라. 엄마 눈 봐라 이러면 아무도 안 봅니다. 엄마가 귀신처럼 맞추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는 출근할 때는 기독교인, 퇴근해서는 유교, 모든 집안의 대소사를 결정할 때는 샤머니즘. 좋은 날 뽑아라 이래. 기독교인들. 날짜 좋은 날 뽑아라. 그날 합격한단다. 그날 길일이란다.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편 출근할 때 여보 오늘 일찍 와요. 왜? 옆으로 새지 마소 오늘. 오늘 엄마 온다 안 했어 안 했어 장모님. 시어머니 온다 했어요 안 했어요? 이러니까 알았다니까. 옆으로 새지 마라 했다. 귀신을 속이라 했다 그래요. 그러면 그 시간대에서 다 옵니다. 좀비 맹기로. 그래서 여성들은 하루에 잘 들어보세요. 여성 동지들은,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천오백 마디에서 칠천오백 마디를 하루에 디엔에이상 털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은 아침 방송을 보면서 이천 마디를 빙의의 거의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빙의 수준으로. 안 돼. 현경아, 오현경 만나지 마라. 안 된다니까. 그래서 네가 속은 거다 하고 혼자서 빙의 수준으로 떠듭니다. 그리고 빨래 돌리면서 한 오천 마디 정도는 털 수 있는 디엔에이입니다. 어이구 못 살아. <coughs> 어이구 징그러. 빤스 빤스. 어이구 들으라. 이게 됩니다. 가능하고. 남자는 이거 반땅합니다. 이천오백에서 삼천 마디. 직장에서 다 털고 파김치가 돼가 들어옵니다. 좀비가 돼가. 이제 여자는 기다리다 짙게 들어옵니다. 털게. 그래서 맞이해 줍니다. 연봉 하면서 어여 들어와. 칠백오 그 미친년 있잖아. 바람났다.
그 남편이 차분하게 바라봅니다. 요 말 세 마디만 하면 되는데. 헐, 리얼리? 여보, 난 당신이 그런 짓 안 해서 너무 이뻐. 요 말만 하면 되는데 삼백오 일째 바람났다고 나머지 삼천 마디 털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시작점에서 남자가 이게 미친나 쥐구석에서 머리 꼬라지하고는 요래 돼 뻔한 거야. 그러니까 가정의 평화는 일순간에 여성의 스피치로 다 파괴집니다. 또 일 분 잠깐 쉬었다. 요까지 괜찮았죠? 네. 칠천오백 마디. 네. 네. 만약에 여성들이 칠천오백 마디를 안 털면 아가씨예요. 지금도 <laughs> 웃을 때 여자들은 전부 다 해볼래 하고 있죠. 여자 아가씨들은 입 가리고 웃습니다. <laughs> 요렇게.